신부님, 지금부터 이제 실전이에요. 친구들 보고 우시면 안 돼요.
아, 네.
응. 한 손으로 잡아요.
어, 이거 진짜 이거.
이거를 놓치게 되면 신부님 넘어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잘 잡으셔야 돼요. 아빠 손 잡고 갈 때 이게 나도 모르게 하객을 보면 막 올리게 돼요. 긴장을 하니까 요 정도.
네.
그리고 이게 밟힐 것 같으면 발로 차세요. 이렇게 차면서 걷다가 신랑님 나와서 인사를 해요.
아. 음.
그럼 그 사이에 신부님이 아버님께서 신랑님을 안아주실 거예요. 그때 요걸 바꿔.
바꿔, 바꾸고.
이렇게 바꾸셔.
어, 이걸 어떻게 이렇게 들어?
이렇게 바꿔야 돼요. 팔짱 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 단상 위에 올라갈 거예요. 오른손 부케, 왼손은 여기. 어, 정중하게. 아니요, 이거 하면은 끝이에요. 어. <laughs> 응.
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신랑, 신랑. 응?
어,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새 신랑 새 신부시군요.
너무 예뻐. 절대 울면 안 돼요. 만약에 울게 되면, 만약에 울게 되면 이렇게.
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천이십일 년에 드디어 결혼하셨기
이렇게, 이렇게 걸어요.
고개 떨컥.
때문에 딱 사 년 정도 관계를 계신데, 네, 오늘 굉장히 행복한 미소 잔뜩 들고 오셨던 것 같습니다.
고개를 빼야 돼, 이렇게. 왜냐면 화장이 수정이 안 돼요. 너무 예뻐. 신랑님 화이팅이에요. 화이팅.
신랑 입장!
신부님, 우리 천천히, 천천히.
자, 여러분 일어나셔도 어떠시겠어 박수 쳐주시면 아, 지금 춤추는 신부 입장!